그러면 아파트를 한번 둘러보면서 아파트 입지라든지 여러 가지 한번 얘기해 줄래요?
네, 좋습니다.
한번 가보실까요?
선생님 지금 보시면 여기가 지상 주차장이 따로 없어요.
네. 최근 3세대 아파트 형식이거든요. 옛날에는 지하 주차장이 아예 없었고요. 그 다음에 2세대가 지하 주차장이 있는데 연결이 안 되고요. 그 다음에 연결이 되고 그 다음에 지상 주차장이 아예 없어요. 예.
지상에 주차장이 없어서 아이들이 저렇게 뭐 자전거 타고 놀기가 되게 마음이 편하다고 하더라고요. 세대수가 545세대인데 총 주차 대수가 1013대예요.
어? 그럼 거의 2대에 가까운.
거의 두 배죠. 지하 주차장 아까 잠깐 갔었잖아요.
네.
지하 2층까지 있는데 또 엘베로 바로 층으로 연결되어 있어서 주차도 여유롭게 할 수 있고 비 안 맞고 집에 갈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laughs> 주차 대수가 거의 세대수 대비해서 2배 정도 되는 단지는 근래에 찾기 힘들었던 것 같아요.
네, 저 촬영 다니면서 이런 아파트는 처음 본 것 같아요.
예. <laughs> 그렇죠.
일단 이 아파트는 2010년산이라서 15년이 됐고요. 그리고 조금 아쉬운 건 3호선 대화역이 2.8km라서 도보로는 43분이 걸립니다. 그 역세권은 <laughs> 아니고요.
<laughs>
<laughs> 그 대신 송포초등학교가 232m 도보 3분 거리라서 거의 바로 앞에 있다고 볼 수 있고요. 송포초, 송산중, 가좌고 해서 초중고가 모두 붙어 있어요.
오.
그리고 가좌 도서관이라고 시립도서관이 또 근처에 있고요. 인근에 유해 환경 없고 공간 간격이 넓습니다.
이게 언뜻 딱 봐도 아파트 동간 간격이 굉장히 넓은 것 같아요.
그쵸? 네, 그래서 굉장히 쾌적한 느낌이 들고 조금 단점으로 언급되는 것은 근처에 축사가 있어서 냄새가 날 수가 있다고 해요.
축사요? 다행인지는 모르겠는데 지금 낮에 와보니까 냄새가 정말 1도 안 나요.
전혀 안 납니다. 네.
네네.